알아볼게요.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손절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손절이 뭔지. 손절은 주가가 떨어질 때 손해보더라도 팔아서 추가적인 하락을 피하는 한 가지 기법이에요. 기법. 그냥 돈 잃는 게 아니라 네, VIP 분들은 녹음하고 있습니다. 녹화하고 있습니다. 네, 손실을 피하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내가 처음에 들어갈 때 어떤 자리에 손절가를 잡죠. 그리고 뭐 대부분의 전문가님들 이제 리딩할 때 뭐 손절가 뭐 몇 프로, 뭐 혹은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주죠. 쉽게 말하면 기회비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저점에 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이거는 이 가격이 이탈하면, 아, 이게 다시 이제 반등을, 이 가격 위에 이제 반등 구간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이 가격을 이탈하면 이 종목은, 아, 현재로서는 메리트가 없겠다 라는 그런 임의의 선이죠. 임의의 선을 그어놓고 그 가격이 이탈했을 때는, 아, 이 종목은 지금 매력이 없으니까 손절을 해야겠다. 아, 보통 뭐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요. 그리고 손절가 대비해서 뭐 수익 목표가도 정하겠죠. 그거는 손절가보다는 더 크게 보니까 그거를 들어가겠죠. 뭐 말씀하실 거 있으시면 저 방에다가 쭉쭉 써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왜 손절을 해야 되는지, 내가 떨어졌을 때 그냥 버티면 되는 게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볼 거예요. 일단 예를 드는데, 내가 예수금이 1억이 있어요. 예수금이 1억이야. 1억이 있는데 그냥 쉽게 내가 손실률이 만약에 마이너스 10%가 났어요. 그러면 얼마가 되죠? 1억을 다 넣었다고 가정했을 때. 같이 이게 대화하면서 할게요. 방에다 그냥 쳐주시면 돼요. 그쵸? 9천만 원이죠. 9천만 원이 되겠죠. 마이너스가 났을 때 9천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마이너스가 나고 나서 다시 플러스 10%가 됐어요.
그러면은 얘는 9,900만 원이 되겠죠? 아이고, 이 9천만 원 잘못 썼네. 9천만 원이고 9,900만 원이 될 거예요. 그쵸? 똑같이 10%씩 떨어지고 10%가 올랐는데 내 예수금이 1억으로 시작했는데 달라져요. 기본적으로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하다 보면 몰라요. 왜 내가 10% 떨어졌으니까 얘가 10%만 올라가면 내 원금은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세요. 생각이 잘못되신 거예요. 얘가 내가 실제로 1억이 되려면 뭐 세금 이런 거 뭐 다 떼놓고 그냥 가정해 볼게요. 그러려면 11.1%가 올라가야지 내가 원래 내 원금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또 가정을 해봅시다. 20%가 떨어졌어. 그러면은 8천만 원이 되겠죠. 근데 얘가 내가 마이너스가 되고 나서 다시 20%가 올라갔어. 그럼 얼마가 되냐? 9,600만 원이 돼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1억이 다시 되려면 25%가 필요해요. 여기까지는 사실 뭐 물렸다, 뭐 폭락장에서도 생길 수 있는 일들이고, 대부분 회원님들이 물린 종목 이렇게 올리신 거 보면 보통 한 뭐 20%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 많아요. 뭐 더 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이것 같은 경우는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상한가 한 방에 30%죠. 뭐 막 이렇게 떨어졌다가 상한가 한 방이면 회복돼요. 원금 이상 회복된다는 거죠. 근데 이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쭉 긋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0%가 됐어. 30%가 되면 내 1억의 가치가 7천만 원이 되는데 이게 다시 30%가 올라가게 되면 9,100만 원이죠. 실제로 얘가 얼마를 올라야 되냐? 42.9%, 거의 43%가 올라야 돼요. 하루 만에 해결을 할 수 없는 거죠, 이거는. 이 정도 이상으로 물리시면은 큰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해결하기도 힘들고, 50%까지 한번 봐봅시다. 마이너스 40은 6천만 원이 되고요. 다시 플러스 40%가 됐다. 그럼 8,800이에요. 예수금 내가 1억 했는데 지금 그러면은 8,800이 된 거면 12% 잃은 거죠. 근데 얘가 원금을 회복하려면 66.7%가 필요하고요. 50% 손실이야. 그럼 5천만 원.
50%. 그럼 얘 7,500밖에 안 돼요. 25% 잃은 거예요. 똑같이 올라가도. 근데 50%짜리 종목 잡기 쉽나요? 어렵죠. 실제로 얘는 100%가 올라가야 돼요. 한 번쯤은 아마 주식하시면서 생각은 해보셨을지 안 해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손실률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수익은 점점 점점 증가해요. 제가 이렇게 나눠놓은 이유도 뭐냐면 20%까지는 어쨌든 뭐 우리나라 주식이 예전에 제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땐 15%가 상한가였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30%가 상한가죠. 상한가 한 방이면 해결할 수 있다는, 문제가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나눠봤어요. 나눠봤는데 요거 아셨나요? 원래 아셨으면 1번, 몰랐다 2번 한번 쳐보실게요. 네. 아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모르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올라오는 거 보니까 모르셨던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게 뭐라 그러냐면은 이게 전체 투자금에서 제가 생각할 때, 뭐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사실 마이너스 10%면 뭐 11% 그 뭐 얼마 호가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마이너스 20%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괴리가 발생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괴리율이라고 하죠. 내가 이 종목을 1억 원치 사서 마이너스 20%가 됐어요. 근데 그 다음날 이제 아, 나 이거 20%만 오르면 어차피 본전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20% 이상 25% 올라가는 거 지금 눈으로 확인하고 계시죠? 30%, 40%, 50%는 진짜 해결하기 힘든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그냥 단순히 왜 모르셨냐? 단순히 그냥 가격으로만 보셔서 그래요. 가격으로만. 대충 가격으로만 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한 번도 아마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손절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손절이 필요한 거고. 한번 제가 종목을 한번 아무 종목이나 한번 봐볼게요. 잠시만. 요즘에 들어서 이게 뭐 그렇게 막 떨어진 종목이 있는데 이거 BDI란 종목이에요. 한번 봐볼게요. 한번 봐보면 얘가 6월 1일에 고점을 찍고 17,300원을 찍고 이렇게 쭉 떨어졌어요. 쭉 떨어져서 현재는 4,390원. 거의 뭐 어우 계산도 안 되네요. 엄청 많이 떨어졌죠. 엄청 많이 떨어졌는데 어메, 이 와중에 광고가 들어오네. 엄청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를 그냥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10,000원에 샀다라고 가정해서 4,390원이 됐어요. 그냥 실제 예를 보는 거예요. 그냥 실제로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10,000원에 샀는데 10,000원에 샀어. 근데 지금 현재가가 43,090원이야. 아이고 잘못 계산했네요. 나누기를 거꾸로 했네. 4390 나누기 10,000원. 그러면은 지금 얘가 손해가 이건 그냥 계산이 됐네요. 57%? 57.1, 56.1%? 56.1%인데 반대로 내가 그냥 계산, 딱 그냥 50 몇 점 몇 프로인데 지금 다시 10,000원 가려면 일단 100% 넘어가야 되죠. 4,000원대니까. 4,000원대니까 100% 올라가도 8,800원? 8,780원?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를 계속 들고 가야겠어요? 내가 봤던 시세가 무너지면, 내가 봤던 반등 라인이 무너지면 손절을 하시라는 거예요. 물론 바로 반등 라인이 바로 밑에 있어서 얼마 차이가 안 난다, 뭐 몇 프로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면 들고 갈 수 있겠죠. 한 번 더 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뭐 5%, 10% 이상 그 반등 라인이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이거는 반등 안 했으니까 내가 손절할 자리 나왔으니까 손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밑에 갔을 때 보면 되죠. 이해가 되시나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얘를 10,000원에 들어갔는데 10,000원에 들어갔을 때 내가 얘를 뭐 예를 들어서 라인을 대충 잡아서 뭐 9,500원에 잡아놨어. 근데 9,500원 이탈하면 그 밑에 예를 들어서 8,500원대야 예를 들어서. 근데 그 라인을 1,000원이나 차이가 나는데 그 라인을 끝까지 거기까지 떨어질 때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흔히 말하는 이게 연관이 이어지는 건데, 손절 제가 이 얘기하면서 이어지는 게 존버를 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부분의 회원분들이 존버한다. 그쵸? 그렇지 않나요? 맞으면 한번 1번 눌러볼까요? 제가 그리고 이 짤을 되게 많이 쓰는 짤이 하나 있는데, 그 존버의 개념이 그냥 구글에 치면 나오더라고요. 존버 짤 해가지고 존버의 개념이 있어요. 전 이게 진짜 그냥 마음이 와닿는 건데, 이거 제가 가끔씩 올려드리죠. 이거 가끔씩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왜? <laughs> 손해가 많으니까 어떻게 이도저도 못하는 거예요. 손해가 막 심하다 보니까 얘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겠고 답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저기 짤 누가 엄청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강제로 존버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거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니까. 처리 방법이 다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나는 한 번도 배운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으니까. 그게 그래서 이제 다들 존버, 존버, 존버. 예. 근데 저는 여러 번 교육을 했었는데 존버의 개념이 달라요. 제가 말하는 존버는 항상 이제 예전에도 자주 얘기했는데 올라가는 걸 존버해야 돼요. 올라가는 걸. 오르고 있는 걸 존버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원분들 이제 매매하실 때 힘드시죠? 수익이 나도 힘드시죠? 왜? 내가 이거 언제 빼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정수리에서 빼고 싶은데, 고점에서 빼고 싶은데 그게 안 돼. 그렇지 않나요? 내가 산 게 막 올라가, 막 10%, 20% 막 올라가고 있어. 근데 막 떨려. 아, 이거 내일도 가나? 안 가나? 어? 아, 이거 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이거를 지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막 이렇게 고민하다 보면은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떤 경우는 더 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막 폭락해요. 그러면 아, 어떡하지? 아, 어디서 팔아야 되지? 이러다가 본전 돼요. 본전. 그래서 제가 또 그것도 짤 많이 올려드리죠. <laughs> 그거 이거죠, 이거. 이거 올려드린다고요. 대부분이 대부분이 이렇게 된다고요. 왜? 나 올라갔는데 분명히 팔기 전까지는 자기 돈이 아니에요. 팔기 전까지는 주식이란 게 팔기 전까지는 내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팔아야 돼요. 팔 때는 팔아야 돼. 그 시점을 모르시는데 100%를 다 갖고 있으면서 내가 산 100%를 다 갖고 있으면서 수익이 났을 때 그거 정수리에 먹겠다고.